자, 카나리아바이오 볼 텐데요. 어제 뭐 하한가를 맞았어요. 하한가를 맞고 시간에서는 또 급반등이 나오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제 방송 중에도 카나리아바이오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아홉 시 박성재 티비 방송에서 어, 카나리아바이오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말씀드렸던 내용이 시초가 대비해서 삼 퍼센트 밀리면 또 고점 대비 삼 퍼센트 밀리면 전량 정리하고 그리고 다시 들여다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일단은 감사 의견 한정받았다는 소문, 그 소문 부분에 에, 하한가를 맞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슈 불거지면서 변동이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상 카나리아바이오를 매매 기준을 설정을 잡아드린다? 그거는 저로서는 하기는 싫어요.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오늘자에만 기준을 잡아도, 그러니까 그동안에 카나리아바이오 뭐 예를 든다면은 이날 이십 일 날도 변동이 있었죠. 그럼 이십 일 날 거면은 백십사 회차 방송 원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십사 회차 방송 원고에 카나리아바이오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변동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뭐 카나리아바이오 종목 검색기에서 계속 뭐 표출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잡아드렸을 텐데, 음, 잠시만요. 제 거를, 어, 잡아드렸을 텐데, 일단은 그렇게 해서 개별 매매 기준의 매매가, 음, 월등하지 않으면 그러면 버거우신 거죠. 어? 지금처럼 뭐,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질문을 주실 정도의 흐름이 된다면, 음? 그래서 일단 뭐 코스모 신소재고, 어, 카나리아바이오 나와봐라, 너 빨리 나와봐라 오바. 어디에 있을까요? 카나리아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진입 여기도 이날 있었으니까 있으면 뭐 그 부분 쭉 놓고 볼게요. 검색기에서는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는데 문제가 변동성을 여러분들이 따라붙으실 만한 에, 그런 흐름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말씀드린 거고, 여기 있네요. 카나리아바이오입니다 해가지고, 응? 예를 들어서 어, 삼월 칠일 날의 경우에 변동이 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삼월 칠일 날 이만 이천팔백 원, 삼월 육일 날 이만 이천팔백 원, 그리고 삼월 칠일 날 이만 오천오십 원. 그러니까 이만 이천팔백 원부터 해서 뭐 계속적인 그 수익 범위 삼만 천이백 원까지. 어? 그러면 얼마냐고요. 이만 이천팔백 원부터 삼만 이천오백 원에, 삼만 천오백 원에, 그리고 나서 또 추가적으로 고점이 삼만 이천 원에 또 뭐 그런 식으로 계속 흘러갔던 거죠. 근데 뭐 어제 기준에 개파락에, 음? 갑자기 소문 돌고 폭락으로 연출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뭐 적자, 어, 만년 적자 이런 기준까지는 좀, 음, 버거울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종목 검색기를 뭐 활용하세요 이런 그 기준점 그런 개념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종목 검색기를 갖고 계시면 비중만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실 수 있다면, 종목 검색기 가지고 계시고 비중만 조절하실 수 있다면, 어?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께 좀 늦게 올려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게 오늘인가요? 아홉 시 한번 올려놓은 거 다 한번 봅시다. 그리고 어제 야간에, 예? 어제 야간에 올려드린 동영상 있잖아요. 그것 좀 계속 뿌리세요. 지금 뭐 아무도 없으면 누군가가 옆에 좀 잡아주시고, 열두 시 삼십 분 이후에 한 시 십칠 분에 글 하나 짧은 거 딸랑 올라가고, 두 시 이십사 분에 딸랑 짧은 거 하나 올라가고. 왜 그래? 왜? 응? 종목이 없는 것도 아니고 코스모신소재 계속 뿌려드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글 한 번씩만 올려주시면 되잖아. 응? 카나리아바이오의 기준에 오늘 기준에서 윤정두는 들어갈 수 없다 이 기준인 거고, 그리고 어, 검색식에서는 일단은 카나리아바이오가 어, 형성이 돼요. 조엘알루미늄은 뭐, 그 몇 퍼센트예요? 오 점 일 퍼센트 편입이 되고, 어, 저 포착이 되고 이십오 퍼센트인가요? 카나리아바이오는 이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부분이 이 십팔 퍼센트 말고도 있어요. 음? 이 부분이 십팔 퍼센트 말고도 아까 올려놓은 거 있는데, 카나리아바이오 십팔 퍼센트 말고, 어, 그 전에 포착된 거 좀 주세요. 어, 그 전에 포착된 거 카나리아바이오. 그렇게 해서 오늘 기준에 이제 십팔 퍼센트 이렇게 올려드렸고, 피씨 버전에서 그 이, 이전에 있어요. 그걸 또 같이 또 우리가 같이 놓고 보자라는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십육 점 오일, 어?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진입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홉 시 사십육 분에. 근데 이렇게 예, 진입이 되고 이제 눌리고 돌리고 눌리고 돌리고 했을 때 우리는 일조 이상짜리는 몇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만 따라 붙을 수 있다 이렇게 설정을 해드렸죠. 어? 그런 기준점을 좀 같이 예, 놓고 보시라는 거예요. 그 기준점을. 아, 그거 확인했는데 채팅방에 글 좀 뿌려달라고. 무료방에. 어? 열두 시 반 이후에 뭐 글도 못 올리고 왜 그러지? 종목이 없는 것도 아니고 오늘 막 종목 넘치지 않아요? 코스모 신소재도 있고, 어제 야간 교육한 것 좀 뿌려달라고 했으면 야간 교육 단 한 번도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야간 교육 링크가.
카나리아바이오 이십오 퍼센트. 그럼 요거를 한번 보시자고요. 어, 다시 보시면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우리는 십오 퍼센트까지는, 어, 일조 이상짜리는 십오 퍼센트까지는 따라 붙는다라고 설정을 했는데, 어, 신호에서는 사실상 뭐 십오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뭐 계속 나오죠. 근데 이게 십삼 시까지만 보는 기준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카나리아바이오. 어? 지금 이제 진입 퇴출되면은 탈퇴 종목을 이렇게 이제 빠지게 해주세요 하면 이제 엘엔에프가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이 기준이 되는 거죠. 응? 네, 결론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여기가 진입, 이제 재진입이겠죠. 이제 플레이를 눌러놓은 게, 예, 오후장 늦게 이제 눌러놓은 거고, 아까 보시면 이제 아홉 시 이, 몇 분이에요? 아홉 시 사십 분인가요? 아홉 시, 이건 또 열 시 십삼 분, 십육 점 공오. 뭐 재편입의 기준이 됐겠죠. 열 시 십삼 분이면 요 정도? 응? 요 정도? 어. 아홉 시 사십 분이면 이제 요 기준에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떴단 말이죠. 왜냐면 갭상승 십오 퍼센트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대금은 이미 떠져 있는, 터져 있는, 음, 그런 상태가 되잖아요. 정확히 아까 그 시간 다시 확인해 봅시다. 그 같이 보시면 되니까. 이건가요? 조일알미늄이고, 음, 구 점 칠일 때, 저거 이제 사 퍼센트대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여기 올려놓은 게 있는데, 예, 보시죠. 명확하게 뭐 어느 시점에서 떴는지를 좀 보셔, 보셔야, 보실 수 있어야 뭐 어떤 기준이 잡힐 거 아닙니까? 응? 조일알미늄, 어, 카나리아바이오 십육 점 오일, 아홉 시 사십육 분. 아홉 시 사십육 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아홉 시 사십육 분이면은 요자락이란 말이에요. 예? 요자락. 그럼 이미 거래는 터져 있고 저자락에서 신호가 이미 발생됐다는 거 초록색으로 할게요. 왜냐면 어차피 매수세는 저는 안 내보낸단 말이에요. 여기서의 기준에 편입 설정 범위가 떠져 있었다는 거죠. 우리 쪽에 그 종목 검색기로도 어, 설정을 해서 볼 수는 있는데 에이치티에스에 근데 여기 이제 신호가 나와 있으니까 이쪽을 좀 활용을 하려고 그래요. 결론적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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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 거래 수반돼 있을 때 요 기준에서 일 차적인 신호가 떴다. 저 기준이 대략적으로 아까 이제 올려드린 건 십육 퍼센트 그 수준이 되는데 이미 십육 퍼센트가 아닌 십오 퍼센트 저 눌림목 그 흐름에서도 형성이 돼 있었다라는 거죠. 아, 요 부분을 이렇게 당기면 되겠다. 지금 요렇게 당기면 개장초부터의 거래량이 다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때 거래량이 이제 추가 터질 때 요때부터 해서 이제 눌림목 요런 기준이란 말이에요. 어? 요런 기준에 이제 그 매수 사인 기준이 진입 사인이 뜬 거고, 요 기준에. 그렇게 된 거고, 이제 요 기준점 이후에도 거래가 수반되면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요런 데서 이제 신호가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별성에 따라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못 따라붙는 거잖아요, 사실상. 응? 그럼 얼마까지 따라붙을 수 있냐라고 하면은 이만 사천구백 원까지가 딱 우리가 따라붙을 수 있는 기준이에요. 우리 기준은 십오 퍼센트 이만 사천구백 원. 딱 요 정도에서만 편입의 설정 범위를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열 시까지는 편입 설정 범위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사실상은 개별 매매 기준입니다. 근데 카나리아 바이오를 제가 장중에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영상에서 한번 나중에 찾아봐야 될까요? 응? 열 시 거의 기준에 이제 종목별로 한 번씩 다 들어갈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씩 그 클릭을 했었거든요. 어찌됐든. 그리고 재진입에 대해서 이렇게 또 나와준 거죠. 재진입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이런 신호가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열 시 걸로 해서 쭉 들여다보시면 굉장히 많은, 어, 신호들이, 예, 나와 있었을 겁니다. 어, 굉장히 많은 신호들이. 결론적으로 이제 상한가까지 이제 찍고, 어, 맴돌고 있는데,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연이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볼 때는 에, 공매대차 상환 범위의 흐름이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공매대차 상환 범위. 음? 그래서 윤정두는 아니다라고 하지만 윤정두가 만들어 놓은 윤정두, 에이아이 윤정두, 기계 윤정두는 아니긴 뭘 아냐. 윤정두 네가 설정해 놓은 그 수식대로 했을 때 튀어나온 종목이 아 얘야, 카나리아 바이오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목 검색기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란 말이에요. 자, 금요일 날 종목 검색기가 나오는데 미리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해두세요. 어, 금요일 날 나옵니다. 지금까지 드린 거는 이제 베타 버전인 거고, 금요일 날 종목 검색기 나오는 거 저도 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금요일 날 나오는 거 나부터 주세요, 이렇게 예약을 해두세요. 그러면 정확히, 농담이 아니라 정확히 이틀 딱 쓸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이틀. 이거를 왜 공짜로 줘? 나중에는 하루. 응? 농담이 아니라 나 하루만 딱 써보고 진짜 이거 대박이면은 내가 매매하겠다, 이걸로 매매하겠다, 뭐 그러시면 되죠. 근데 그 다음에 드릴 때 우리가 무료로 드릴 수는 없고, 이걸 어떻게 무료로 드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카나리아 바이오든 코스모 신소재든 이런 종목군들의 신호가 잡혀져서 나오면, 응? 그러면 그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공략해서 수익 내시면 되는 거거든요. 응? 카나리아 바이오 상한가 캡처했나요? 어?
카나리아바이오 상한가도 캡처 좀 하시고. 식사 가셔갖고 안 오셔서 그러나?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러지? 왜 이렇게 어수선해? 우리 직원분들. 지금 캡처하세요. 그러면은 상한가 공방 이제 나올 거니까. 어? 자리에 다 있는데 글들조차도 왜 못 올리냐고. 그리고 구 번 쪽에 접속하신 분이, 예? 누구든 법인폰 쪽에 누구든 있으면 구 번 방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캡처 준비하는 건 준비하는 거고, 아까 얘기했듯이 십삼 시 이후에, 십이 시 삼십 분 이후에 글 하나 제대로 올라간 게 있냐고, 무료 방에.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종목이 없는 것도 아니고 카나리아바이오도 있고, 어? 이거는 우리가 매매사인을 잡아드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거기에 이제 뭐 코스모신소재 좀 눌려 있지만은 육만 팔천 주 매수 후에서 눌림폭이고, 그리고 고점 찍을 때 십이 점 이사 퍼센트까지 영상 녹화도 다 해드렸고, 메일로 다 보내드리면서 압축해서 올려드리세요까지 얘기 다 해놨고, 열두 시 반 이후에 글이 뭐냐고 지금 얘기하는 게. 어떤 글이든 올려주시라고. 결론적으로 뭐 카나리아바이오 상한가를 진입하든 뭐가 됐든 제 쪽에선 윤정두 기준에서는 종목, 어, 매매 사인은 잡아드리지 않아요. 리스크 관리도 안 되고 어떤 결과가 또 추가적으로 나올지 모르고, 외국인이 뭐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국인이 무지하게 사재끼지 않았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매도 한 부분이 있다면, 어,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차한 부분이 있다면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뭐 상환해야 되니까 그거 대사는 거지. 그것을 외부에서 추가적으로 더 확대하는 그런 그 내용이 있다면 그거 절대 뭐, 어, 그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렇게 많은, 에, 물량이 개인들에게 떠넘겨졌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공매도가 일정 범위 있었다면은 공매도 상환 대차 상환 부분이 있는 거겠죠. 음? 그죠? 결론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에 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종목 검색기에서 이제 터져 나오고, 어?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요 정도 범위에서 계속 매수 신호가 나와주면, 그러고 나서 꺾여질 때 차익 실현, 탈퇴가 나오면 또 차익 실현. 개별 성향에 의해서 다시 돌리면 뭐 난 들어가겠다 하시면 다시 뭐 편입 설정 범위 이렇게 보시면 되죠. 지금 프로그램 쪽에서 십사만 주를 뭐 속된 편으로 때려 사면서 상한가에 안착이 됐어요. 다시 캡처 뜨시고, 응? 다시 캡처 뜨시고 매수 잔량 쌓여있는 기준에. 그리고 이 부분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공매대차 상환 범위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 범위를 어, 설정을 하셔라. 응? 절반은 정리를 하시고 뭐 미련이 남다면 나머지 부분 더 가져가시면 되겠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카나리아 바이오의 기준에 이 다시 보여드려요? 다시 보여드리면은 종목 검색기에서 수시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거래가 터지고 거래대금이 터지고 변동성이 확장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앞서서 보신 것처럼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종목이 하루에 이렇게 수십 종목이 나오지 않거든요. 종목이 뭐 수십 종목이 나오는 게 아닌데, 예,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에 그때그때마다 셀트리온 제약 그 다음이 카나리아 바이오인가요? 코스모신소재 그 다음인가요? 저 위쪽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저 위쪽이겠다. 삼아알미늄, 셀트리온 제약 위쪽, 위쪽, 어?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네요. 카나리아 바이오. 음. 보시면은 이만 이천팔백 원, 구 점 팔팔, 이건 의미가 없어요. 뭐 하한가도 나오고 상한가도 나오는 종목이라서 이 부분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응? 이 부분에. 예, 결론적으로 이만 이천팔백 원, 어, 이만 오천 원 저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이 좀 많이 현혹은 되죠. 근데 이왕이면은, 어, 똑같은 프리미엄이더라도 이차전지 프리미엄도 어마어마하지만 그래도 성장성에 대해서 일정 범위 확인되는 게 있어야 설정을 잡지 않겠느냐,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기준은 이제 하한가 이후의 흐름이 되는데, 에, 종목 검색기를 통해서 매매를 하시더라도 원칙 꼭 지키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음? 삼만 천 원대까지도 포착이 됐던 카나리아 바이오 이만 이천팔백 원에 맨 처음 가장 최근 삼월 육일날 포착이 됐었다. 아, 그리고 나서의 흐름이었고, 전일 하한가에서는 신호 자체가 나오질 않죠. 이십일날 꼬리 달리고 탈퇴가 됐고 이탈이 됐고, 어, 오늘의 기준의 흐름이고. 자, 종목 검색기 받아가세요. 어, 정회원님들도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그 종목 검색기가 저희가 채팅방에 올려드리고 다운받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순차적입니다. 인원이 많으시면 지금 유료 회원만 해도, 지금 윤정두 유료 회원만 해도 방이 네 군데잖아요. 그 접속 안 하시는 분들까지 전부 하면은 어, 이백 분이 넘죠. 이렇게 되면. 음. 그럼 그분들 언제 다 깔아드릴 거예요? 미리 신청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라도 계속 괴롭히세요. 우리 그 직원분들 또 연구원분들. 나부터 해주세요. 나부터 해주세요. 그러면은 나부터 해주세요 해도 이제 순차가 있겠죠. 아무래도.
<coughs> 그래서 어, 일단 종목 검색기 부분에 있어서는 검색기 활용 방법을 내가 제대로 배우고 싶다 하시면 어, 강연에 이번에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소수 인원만 진행을 합니다. 어, 명심해 두시고, 강사 네 명이서 어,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엠티에스 깔아드리고, 그 다음에 자산 옮기시는 분들의 기준에서 어, 피씨 버전, 조금 전에 보신 피씨 버전까지도 드립니다. 그리고 엠티에스 버전하고 핸드폰용하고 어, 그렇게, 그리고 매직 계산기 활용 방법, 그리고 이제 전략 짜는 방법, 그 다음에 자동 매매하는 방법, 음, 엑기스만 딱 모아서 여섯 시간 정도의 교육과 어, 그리고 실제 이제 에이치티에스 깔아드리는 부분까지 예, 전체를 포함해서 진행을 합니다. 사월 일일 토요일 공식적인 행사 시간은 한 시부터 진행이 될 거고, 그 이전에 열한 시, 열두 시부터 뭐 좀 미팅을 미리 오시는 분들은 뭐 미팅을 좀 하시고, 또 에이치티에스 깔고, 뭐 그리고 또 교육 진행하고, 또 중간 쉬는 시간에 티타임 갖고, 또 식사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면 될 거예요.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어, 전화하시고요. 카나리아바이오 상한가에서도 차익 실현 범위 설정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